안녕하세요. 삼화페인트 북카페 카페지기 오진수입니다. 어, 저는 이곳을 그 북카페로 어, 해놨고요. 저는 매일 카페로 출근합니다. 같이 가실까요? 어, 여기는 제가 들어오면 음, 제일 먼저 어, 앉아있는 그 제 자리입니다. 어, 제 자리는 명패가 결단의 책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신입사원이라든지 각 파트에 이제 선별된 대표적인 그 사원들이 저하고 여기서 대담을 합니다. 대담을 하고 나면 어, 우리 직원들이 여기 앉아서 사진을 찍습니다. 삼화! 제가 이제 그 이메일을 확인하고 전부 다 답변을 하고 그 메일 업무를 한 다음에 어, 이 자리에 앉아서 신문을 제가 어, 봅니다. 어, 또 이 본 곳에 대해서는 어, 제가 스크랩을 합니다. 유튜브를 보면 돈이 번다, 뭐 이런 거 어떻게 돈을 번다는 것인가. 어, 제 거도 있네요, 여기. 에, 이거가 굉장히 어, 저한테는 인사이트를 많이 주는 그런. 어, 이곳은 북카페로 만들었던 곳인데요. 그, 이 책꽂이는 우리 직원들이 만들어줬습니다. 각 책꽂이마다 칼라가 다 틀려요. 그리고 저희 회사에 칼라 넘버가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금요일 날 오후에는 제가 자리를 비우고요. 직원들이 와서 책을 보고, 아, 이것도 나도 읽고 싶다라고 하는 거를 어, 우리 비서실에 얘기를 하면 비서가 사다가 본인 책상 앞에 배달해줘요. 삼화! 오늘 대리점에 어, 이렇게 제가 방문을 하게 됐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대해서 맨 먼저 우리 고객들한테 인사를 해야 되는 게 도리가 아닌가 싶어서 이렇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삼화니까!
안심이다!
네, 고맙습니다. 잘 지냈어요?
어서 오십시오. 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대한민국에서 도료로는 지금 가장 원조라고 하고, 예, 예, 저는 원조라고 하고, 이제 칠십오 주년이 되면서 뭔가 다른 모습을 좀 보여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제 삼 년 전부터 준비를 해왔는데, 삼화니까 안심이다 라는 이제 안심 삼화에 대한 이제 프레임을 하나 만든 거죠.
가장 오래됐죠. 아, 예.
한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안심 닥터도 이렇게 나온 거고, 사실 이것도 보면요, 이렇게 촌스러워 보이는 것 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앞뒤가. 예, 그림도 그렇고 그렇지만 여러 진열해 놓은 중에 딱 보면 딱 보이는 거예요, 이게. 어, 우리의 컨셉이 뭐냐 하는 걸로 봤을 때에 어, 생명을 살리는 기업이 되게 되겠다. 이 세상에서 도료 페인트가 없다면 세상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 우리는 안심 지킵니다. <laughs>
그렇죠.
지키는 거예요, 모든 거를. 안심! 주로 작년에는 뭐를 위주로 많이 이렇게 영업을 하셨나요?
저희는 이제 디아이와이 쪽하고요.
디아이와이.
오히려 디아이와이 쪽은 많이 나갔어요.
예, 예, 어.
작년에. 저희 가게 같은 경우는.
예, 예.
아이럭스 같은 경우도 저희는 이제 많이 팔거든요.
예, 예, 예.
예, 반응도 좋고 또 가격도 외 수입품에 비해서 그렇게 비싸지 않고 어, 가성비가 괜찮아요.
음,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저희도 판매하기도 좋고 예, 또 삼화 자체 브랜드 이미지도 올라가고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음. 안심하시면 돼요.
예.
삼하고 가면 안심이다.
<laughs> 예, 저는 고객들을 안심시키고 우리 또 본사는 저희들 좀 안심시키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같이 상생하는 쪽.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시간 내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유, 네.
삼화니까 안심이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예, 잘했어요. 예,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은 이제 제가 이 대리점 사장님들을 보고 인사를 드리고 인천 음, 비즈니스 센터 쪽에 가서 그 우리 센터의 직원들이 궁금한 사항 있으면 질문도 받고 어, 이렇게 해서 커뮤니케이션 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삼화! 어디 보니까 비티엑스는 다치지 말자 이거더라고. 아너티 갔다 왔어? 아, 여기도 아너티 갔다 왔어? 아니 그때 왜 탑 텐 있었잖아, 용사 중에. 안심! 어, 안심이 되게 좋은 말이에요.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이 쓴다. 친환경이. 계속 강조하지만 친환경 아닌 거 없어요. 친환경이 마음에 와닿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칼라? 칼라가 어쩌란 말이에요, 이게. 안심 밑에 칼라도 있고, 안심되는 칼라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다 있었습니다. 삼화니까 안심이다 이거야. 그만큼 우리가 책임감을 갖고 가야 돼요. 삼화니까 안심이다 이거. 어, 안심이지. 삼화니까 안심이다. 음, 그래. 뭐 궁금한 점 저기 월급 언제 올려주냐 이런 거 말고. <laughs> 아, 그랬어? 오, 야, 이 순간에 박수.
두 배로. 네, 그럼 저번에 못 받은 거에서 두 배로 그럼 버프.
음. 아유, 좋아. <laughs> 기회가 되면은 이번을 내가. 안심! 오늘 저희 대리점 사장님들께 제가 새해 인사도 드리고 어 이제 비즈니스 센터에서 올해 어떻게 해야 될지 커뮤니케이션 했습니다. 고객이 안심할 때까지 우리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완삼화로 나가는 이십일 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안심이다! 아, 고맙습니다.